안녕하세요. 먹방꽁여사입니다. 여러분 드디어 또 이제 대하의 계절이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소래포구에 대하구이 먹으러 가고 있어요. 꽃게 어딨어요? 꽃게랑 그러면은
꽃게랑 새우.
꽃게 얼마큼 사야지?
네 분이라고 했죠?
네네.
새우로만 드실 거예요?
꽃게랑 새우만 해가지고. 지금 대하구이 하나 약이 너무 많아가지고 두 개를 나눠줬나봐요. 대하 지금 2kg 주문했어요. 대하가 있고 있어요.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. 아, 맛있겠지. 실하네. 짠!
많이 드세요.
네, 많이 먹어.
아니, 들고 튈 것 같아.
이렇게 꽃게탕도 주문했어요. 꽃게탕이랑 꽃게찜, 대하구이까지.
자리가 없어.
지금 2차로 수철이네 튀김이랑 맥주 먹으러 왔어요. 짠!
외국에 이런 식으로.
근데 맥주가 약간 맛이 없어. 기분 탓인가?
이제 안 부를 건데요.